집중하고. 금요일 철야 오늘 이렇게 한번 현장을 잠깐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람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앉을 자리가 없네요. 차가 이렇게 있는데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말씀은 너만 몰라 너알아 TV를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건 2만 원씩이에요. 네.
그 다음에 그를 삼키는 자면 뭐라고 했어요? 다라고 했어요. 분명히 다 벌을 받아. 그 다음에 재앙을 만났으리라. 누구의 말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을 혹여나 몰랐다든지, 이 말씀을 알고도 그냥 지나쳤다든지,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것이 복 중에 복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벌 반대는 상입니다. 여러분들을 다 상받게 하고 재앙이 아니라 다 축복받게 하려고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 아멘.
갔다 올 거예요. 한 바퀴 돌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혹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소산물 중 처음 열매를 먹었다든지 그거를 삼켰다든지 그거를 내 것으로 했다든지 이러면 여러분 한번 잘 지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잠언 3장 9절도 내 재물과 처음 익은 소산물, 소산물의 처음 익은 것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라고 했고, 처음 열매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내가 처음 것을 내가 먹었다면 하나님 것을 먹은 겁니다. 선물이니까. 그런데 먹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삼킨다면 다 벌을 받고 재앙을 만난다는 거예요. 아니, 목사가 돼가지고 성도들 벌받게 하려고 목사하는 겁니까? 그런데 목사들이 교인들 벌을 받든지 재앙을 만나든지 이런 말씀을 안 전하는 거야, 괜히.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복의 말씀, 상 받는 말씀, 여러분들 축복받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처음 열매, 처음 익은 거 내가 먹은 거 있으면 오늘 여러분들 토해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제부터 상을 받고 여러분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강사님, 나는 30년 전에 첫 열매가 첫 월급이 3만 원이었었는데 그거 내면 됩니까? 그러네. 아니지. 30년 전에 3만 원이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300만 원이지. 어제 또 아멘 하는 것 좀 봐요. 알았어요? 자, 여러분, 아무리 광장 집회든 어떤 집회든 그냥 들썩들썩하고 감정으로 뛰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 축복받게 해야 되지요. 아멘. 아멘 합시다. 혹시 처음 익은 거 30년 전이든 20년 전이든 띄어본 거 있으면 이번에 여러분 그냥 하나님 앞에 여러분 애국 헌금으로 그냥 드리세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을 통해서 그래, 이때를 위해서 내가 먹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 다 이번에 10월 25일을 위해서 여러분의 재물과 여러분 처음 익은 거, 첫 열매, 첫 월급, 첫 소득, 이 모든 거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았던 거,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여러분 재물과 처음 익은 첫 열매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난 벌받지 않게 하려고 그런 겁니다. 여러분 축복받게 하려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시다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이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지금까지도 헌신했지만 하나님께 헌신해서 꼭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쓰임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 세계에서 또 전국에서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첫 열매를 떼먹었습니까? 첫 열매를 하나님께 공경하지 않았습니까? 이때를 위해서 예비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 이번에 애국을 위해서 여러분 헌금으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에서도 드리기를 바랍니다. 전국에서 방송을 듣는 분들도 정말 이 말씀 순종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든 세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합시다. 무릎을 꿇어요. 양손 높이 들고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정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믿고 따라하세요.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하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기도하세요. 주여. 복음의 말씀을 보냈습니다. 아버지 우리 말씀 앞에 회개하고 마음을 가다듬어 회개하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저들이 깨닫게 도와주시고 정말 진정한 애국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축복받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줘.
할렐루야. 아버지, 저들의 아버지 맺혔던 모든 막힘, 아버지 모든 아픔과 죄악들을 다 뽑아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상을 받고 복을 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방송을 청취하는 모든 분들도 예수 주옵소서. 하나님 깨닫고 회개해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저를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처음 익은 열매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 것을 먹었으면 토해내야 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고 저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명철을 의지하고 교만했던 거 다 회개하고 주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세요. 간절하게 더 뜨겁게 기도하세요. 오늘 말씀 붙잡고 정말 여러분들 10월 25일을 향하여 오늘 말씀을 여러분을 향하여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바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처음 익은 열매는 하나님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재물로 하나님을 공격하세요. 정말 여러분들의 확신을 통하여 이 민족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누구 한 사람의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나라입니다. 여러분의 민족입니다. 아버지여, 우리나라를 살려야 됩니다. 여러분이
사람을 자유롭게 모든 사람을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없는 존재라는 걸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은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며 무엇보다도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아는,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소서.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자라나는 나라요 민족이요.
오늘 말씀 마음을 다하세요. 인간의 마음이 들어가면 하나님 역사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로 여기세요. 하나님을 두려운 목사님으로 섬기세요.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저들이 구원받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들이 축복받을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연구하시고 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부족하게
하나님, 10월 25일 날 위해서 기도하세요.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아버지, 10월 25일 날 아버지 우리 한국 민족을, 대한민국을 살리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게 우리가 회개해야 하나님 성령이 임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 난장판이 무너집니다. 그래야 우리의 성령이
아버지여, 성경에 구약에 있는 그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가득하는 그 두려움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정말로 못된 짓을, 나쁜 짓을 해왔습니다. 그렇게도 걱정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아프게 해드렸고 정말로 상처를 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시사 이 나라의 민족의 교회들을 아버지와 믿음의 백성들을 회개시켜 주시고 올바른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보내주신 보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보혜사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밭으로 되게 하여 주시고 빛으로 채워주시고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였건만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에 취해서 세상의 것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아버지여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죄악이 우리의 삶 속에서 파고들었고 우리 원수마귀의 공장보다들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아버지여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였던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나 정말로 세상을 사랑하였고 세상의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믿음의 백성들 이제는 정신 차리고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가 이제는 아버지의 이 가운데 이 세상이 되어주는
오가는 발걸음 다치지 않게 잘 움직여주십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이 나라가 깨어나고 이 민족이 깨어나고 무엇보다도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깨어나고 믿음의 촛불을 하나님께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응?
내 생각과 내 욕심과 내 모습과 내 마음과
다 했는데?
찍어야 되는데.
들어봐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애들 찍으라고.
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산 것이 아니라
그냥 들고 있으면 돼? 아니 별걸 다 시켜.
아니라 로마의 고백처럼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가 보내주신 성령이 이끌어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울지 말고.
우리가 살면서 살아가면서 품어야 할 것들은 이 세상의 성품뿐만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아버지여 성령의 열매가 넘쳐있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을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깨어나게 하여 주소서. 고쳐주게 하여 주소서. 보라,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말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그 피조물에 맞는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이 나라의 평화의 아버지여, 그들의 어리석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여, 우리 이어 이 길을 통하여서 우리가 발판으로 삼고 계기로 삼아서 더욱더 좋은 신앙으로 더욱더 좋은 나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복된 나라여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지금 이 늦은 시간에도 이 자리에 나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수많은 사람들, 하나님 아버지여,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고 온 국민이 아버지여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정말로 이 나라의 잘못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고쳐나가고 올바르게 세워나갈 수 있는 복된 나라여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힘으로는 이 나라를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이 나라를 세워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하여야지만, 성령의 능력이 더하여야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여야지만 우리가 일어나심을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높은 깃발을 세우고 그 깃발을 바라보며 우리가 전심전력 다하여 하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나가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물을 지키만 그렇다 내 마음을 지키라 말씀하신 하나님, 내 마음이 요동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내 마음에 모든 믿음으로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초점을 맞추며 나아가는 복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부족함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하나님의 힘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아버지여, 어떠한 십자가 속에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아버지여 믿음을 외치고 복음을 외치고 주님을 외치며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믿음의 백성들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이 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아버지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의 복음을 위하여서 끝까지 충성과 헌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는 기도 아버지여 이웃도 남녀노 구별 없는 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사옵나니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살리기 위해서 함께 모여서 아버지여 적과 외치는 우리의 모두를 기도해 주옵소서. 아버지와 또한 신실하고 함께하는 아버지의 이끌어가고 있는 인도하고 있는 목사님들을 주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우리가 없이 우리를 넘어지고 우리를 쓰러뜨리고 우리는 굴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힘써 외치고 기도해줘서 정말로 이 나라가 이제는 다시 복으로 깨어나고 성령의 바람이 아버지와 이 나라 가운데 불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요거만 찍으면 안 됐지.
아니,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 아이, 팔 아파 난 못하겠어.
한 바퀴 돌아. 2만 원이요.
이 나라를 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능력을 없고 인자의 하나님이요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또한 온유하시고 전능하시며 아버지여 무궁무진하신 그 하나님임을 우리가 믿사옵나니 아버지여 부르짖는 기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그가 비밀한 일을 보이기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보여주시고 새로운 꿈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사랑하는 목사님을 통하여서 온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살리게 하여서 멈춰 싸움나이다. 함께하여 싸움나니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이 나라를 살려주소서. 아버지여 우리 민족이 다시금 하나 되는 민족 되어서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는 나라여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저 북녘 땅에 있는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여 고통과 배고픔과 아버지여 아픔과 아니 어쩌면 죽음 속에서도 신음하고 있습니까? 이 나라 가운데도 아버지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기에 아버지여 죽는 순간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소서. 자신의 인생이 죽음으로 모든 것을 끝난다고 생각하는 이 나라의 수많은 어리석은 사람들, 아버지여 죽음 다음에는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였사옵나이다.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다 이 나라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천국 백성 되고 하나님 백성 되어서 영원한 그 나라에 거할 수 있는 이 세상에서는 누릴 수 없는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복 있는 백성 되게 하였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살려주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 나라를 통치하시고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무한한 능력과 무한한 은사를 부어주시옵소서. 한량없고 측량없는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바 맡긴 바 사역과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데 열심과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이웨 델로레 미누아 델라이스 이델로리 미누아 델라이스 니아 델로레 미누아 델라이스 아바에 델로레 미누아 델라이스.
아버지, 아버지, 네, 오늘은 철야예배 엄청나게 왔습니다. 저기 무대까지 한 바퀴 돌고 와서 이렇게 또 제일 뒤에서 한번 찍어봤는데요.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나라를 위해서 정말 기도를 정말 빡세게 합니다. 아버지, 우리 마스타TV 시청자 여러분, 이 자리를 사모하는 자들은 이곳으로 청와대 캠프로 교회로 달려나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집에서 혼자 기도하지 마시고 나홀로 기도하지 마시고 화를 참지 마시고 청와대 교회로 달려나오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스타TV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